김지철 충남교육감은 지난 삼 일 충남교육청 제일 회의실에서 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 교육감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지철 교육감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학생들에게 희망을 주는 미래교육을 제대로 설계하겠다라며 지난 혁신교육의 성과를 바탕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 충남을 교육의 일 번지로 우뚝 세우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는 평생 도전을 결심하면서 학생들에게 희망을 주는 미래교육을 제대로 설계하고 지난 혁신교육의 성과를 바탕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 충남을 교육의 일번지로 우뚝 세우고 싶어졌습니다.
김지철 교육감의 재임 동안 사립유치원 재학 모든 유아에게 유아 교육비를 추가로 지원하면서 전국 최초로 유초 중고 학생들의 무상교육, 무상급식을 완성했습니다.
지난 팔 년 충남교육은 수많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무상급식, 무상교육, 무상돌봄을 통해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또 교권상담 대표 전화를 전국에서 처음으로 개설해 교권 보호에도 애를 썼고 충남 학생인권조례 제정과 학생인권의 날 지정으로 교사와 학생 모두의 권리가 존중받고 보장받는 학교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인지적인 학교 문화가 조성되었고 인권을 존중하는 문화가 정착되었습니다. 저 김지철이 충남 미래교육의 촛불을 올리겠습니다. 아이들의 표정이 더 밝아지는 충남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김 교육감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겠다.
다시금 거문도의 줄을 바꾸어 당당하게 내겠습니다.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해지는 충남교육을 만들어내겠다 라고 다짐하며 이를 위해 칠 대 교육정책을 제시했습니다.
교육 공동체 다음 일곱 가지 교육정책을 구축해 나가려고 합니다.
출마를 공식 선언한 김지철 교육감은 회견 이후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이 잠든 충남보훈공원 충혼탑 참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선거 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김지철 교육감은 공주사범대학 영어교육과를 졸업하고 단국대 교육대학원 석사과정을 수료했으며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부터 삼십 년 동안 충남중고 영어교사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는 십육 대 십칠 대 충남교육감의 주민직선으로 선출돼 직을 수행했습니다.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